본론입니다. 포에니 전쟁입니다. 떠오르는 신흥 강국, 지상전의 강자, 육상의 강자 로마입니다. 그리고 기존의 강대국이었던 해상왕 카르타고와의 충돌인데요. 지중해를 두고 벌인 전쟁입니다. 기원전 이백육십사 년에서부터 기원전 백삼십삼 년 동안 전쟁을 하게 되고요. 백삼십 년 동안 세 차례 걸친 고대 세계적인 전쟁이었습니다. 일 차 포에니 전쟁입니다. 비씨 이백육십사 년에서부터 비씨 이백사십일 년 동안 자, 이십삼 년간 싸우게 됩니다. 그런데 전쟁터는 시칠리아였습니다. 고대 세계적인 전쟁이었고요. 이 전쟁을 한니발 가문의 전쟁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아버지와 그 아들 때에 거쳤기 때문에 그렇게 불리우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 시칠리아가 보이시죠? 이 시칠리아 섬을 놓고 두 나라 강대국이 충돌을 하게 됩니다. 근데 당시에는 이 카르타고는 시칠리아 섬, 사르데냐, 그 다음에 위에 코르시카까지 다 지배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백육십사 년에 로마와 카르타고가 시칠리아 섬의 패권을 두고 격돌하게 되는데요. 위에 이제 코르시카를 한번 봐주세요. 이 코르시카가 프랑스의 나폴레옹이 태어난 곳입니다. 이 나폴레옹이 태어나기 전에 여기 이 섬이 이탈리아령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나폴레옹이 태어날 때쯤 해서 여기가 프랑스령으로 바뀌게 되면서 이탈리아 사람이었을 뻔했던 나폴레옹이 프랑스 사람이 되게 된답니다. 이렇게 위대했던 나폴레옹도 작은 코르시카에서 태어났답니다. 시칠리아 섬을 이렇게 이제 확대한 지도입니다. 시라쿠사가 보이시죠? 메시나가 있습니다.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 이해를 하기 위해서요.
이 섬의 강자는 시라쿠사였습니다. 이 시라쿠사가 메시나라는 도시를 공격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메시나는 누군가의 도움을 요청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가까이 있는 로마에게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근데 사실 로마는 그때는 이제 막 이탈리아 반도를 통일하고 숨고르기를 하고 있었던 때였습니다. 그리고 메시나가 동맹국이 아니었습니다. 로마는 동맹국이면 전쟁에 참전을 하게 되는데요. 메시나가 동맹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이 참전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굉장히 고민하고, 또 더 중요한 거는 로마는 농업국가이기 때문에 아무리 작은 해협이라 할지라도 한 번도 그 군단을 이끌고 해협을 넘어본 적이 없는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이 바다를 건넌다는 게 굉장히 로마인들에게는 이제 부담이 되었던 거죠. 그러나 민회에서 전쟁에 참전하라는 결정이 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전쟁을 하게 되는 그런 전쟁입니다. 자, 로마의 고민입니다. 로마는 바다를 건너본 적이 없었잖아요. 예, 이제 이게 고민인 거예요. 그 당시에 카르타고는 이런 전함이 있었는데요. 이 그림은 삼 단 갤리선입니다. 근데 이제 그 당시에 카르타고는 오 단 갤리선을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한 명이 하나의 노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 단이다 하면 다섯 명이 노를 젓는 것입니다. 다섯 명이 저으면 세 명이 저은 것보다 훨씬 빠르고 민첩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층을 이루어서 삼 단 갤리선입니다. 근데 로마는 이런 배가 당시 한 척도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카르타고에서 배를 하나 획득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똑같이 복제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로마 최초의 해군이 탄생하는데요. 그때 당시에 한 이백 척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당시에 로마는 배를 한 줄로 늘어서는 것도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고 카르타고 병사들이 비웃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육군 중심의 로마가 어떻게 무적 함대인 카르타고를 이길 수 있었을까? 초반전에는 카르타고가 당연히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로마가 고육지책으로 신무기를 개발하게 됩니다. 로마는 육군에 강하잖아요. 그래서 이 바다를 육지로 만들 수만 있다면 승리할 수 있잖아요. 이제 육지에서는 굉장히 이제 잘 싸우기 때문에 그래서 고민을 하면서 새로운 무기를 만들게 됩니다. 이것이 일명 코르부스라는 까마귀를 개발하게 됩니다. 형상을 보면 이렇습니다. 자, 널판지 다리입니다.
이 배와 배 사이를 걸쳐야 되기 때문에 길이는 한 십이 미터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폭은 한 일 점 오 미터, 한 두 명 정도가 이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폭으로 넓은 이제 다리를 만듭니다. 평상시에는 구십 도 각도로 세워져 있다가 카르타고 배가 가까워지면 도르래를 이용해서 상대방의 배에다가 그거를 찍습니다. 그러면 갈고리가 박히면서 두 개의 함선을 하나로 묶어버리게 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다리를 통해서 중무장한 로마군들이 공격하게 됩니다. 그래서 해상전을 육상전으로 만드는 그런 무기입니다. 결국 이 무기를 개발해서 로마는 대승리를 이끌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까마귀 같은 신무기를 생각해낸 것은 로마의 해운의 전통이 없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말하자면 고정관념이 없었다는 거죠. 뱃사람들은 굉장히 선박의 미관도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까마귀 같은 이런 기묘한 물체를 이 돛대다가 부착하는 거는 배와 바다에 대한 모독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코르보스에도 단점이 많았다고 합니다. 바다가 거칠면 사용하기 힘들었다고 하고요. 두 배가 이제 단단하게 묶여버리잖아요. 그래서 같이 침몰이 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뭐 일반 항해 시에는 이 다리 부분만 해도 일 톤이 넘어서 무게 때문에 굉장히 거추장스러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일 차 전쟁 말부터는 사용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교훈입니다. 우리가 불가능해 보이는 일도 관점을 바꾸면 가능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로마가 그걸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로마는 바다를 전혀 알지도 못했잖아요. 그렇지만 각고한 노력으로 그 모든 자기의 문제점을 극복하고 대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불가능해 보이는 것도 이제 관점을 바꾸면서 잘 생각하고 노력을 한다면 분명히 그 불가능한 것도 가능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결과입니다, 여러분. 승리한 로마는 급부상하게 됩니다. 그래서 카르타고는 시칠리아를 로마에게 넘겨주게 됩니다. 그리고 십 년 동안 막대한 배상금을 지불하게 되면서 해상권마저 상실하게 됩니다. 바다 사람에게 바다를 상실한다는 게 어떤 것인지 알겠죠? 카르타고는 시칠리아에서 사백 년 동안 쌓아올린 기득권을 송두리째 이제 상실하게 됩니다. 그러나 카르타고가 얼마나 부강한 나라였습니까? 항복은 아니었습니다. 또 이 배상금을 세금을 하나도 올리지 않습니다. 이거를 증세 없이 배상금을 배상했다고 합니다. 페르시아만큼 돈이 많았다고 전해집니다.
이제 카르타고의 명장이 하밀카르 장군인데요. 한니발의 아버지입니다. 이분이 이제 전쟁에 직접 나갔었는데요. 전쟁이 끝난 후에 정권 사절로 로마하고 이제 화평 교섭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하밀카르가 한 명만 더 있었다면 로마는 패배했을 거다라고 할 만큼 용장 중에 용장이었다고 하십니다. 그러나 하밀카르는 로마의 무서움을 깨닫게 되는 사람입니다. 정식 군대가 필요하다고 느낍니다. 왜냐하면 카르타고는 용병에 의해서 하잖아요. 이 용병들은 약한 사람한테는 가능한 거예요. 바다에서 뭐 해적선이나 이런 거를 만났을 때는 강인했지만은 로마 같이 정식 군대를 가진 그런 나라에는 약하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식 군대의 필요성을 느낍니다. 그래서 이제 패전 이후에 이 로마에 대한 복수전을 계속 주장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 카르타고는 위험하다 이렇게 하는데요. 카르타고는 장사하는 나라잖아요. 그래서 이속이 빠른 장사꾼들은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반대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밀카르 같은 이런 천재적이고 유능한 장군이 시칠리아에 가게 됐잖아요. 전쟁에 보내놓고도 막 지원을 강력하게 해야 되는데 카르타고는 둘로 분열되어 가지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국에 유리하게 끌어가지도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전쟁에 지고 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하밀카르는 당시 카르타고 속주였던 에스파냐의 총독으로 건너갑니다. 이제 부활을 꿈꾸는 거죠. 그래서 천재적인 능력으로 에스파냐를 재건해 나갑니다. 은광도 개발하고 또 용병대도 채용을 하면서 군인을 계속 양성해 나갑니다. 근데 로마에서 이걸 안 거예요. 그 일 차 포에니 전쟁에서 하밀카르의 천재성을 알았잖아요. 그 열정, 어떤 로마에 대한 적개심 이런 걸 충분히 알았기 때문에 로마는 자객을 보내서 하밀카르를 암살하게 됩니다.